다음은 SA car review 채널의 소개와 함께 2025년 형 허머 H55 모터홈의 리뷰, 제원 및 특징을 다룬 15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영상용 스크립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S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자동차와 모터홈의 최신 모델 리뷰를 통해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흥미로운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매주 새롭고 다양한 자동차 이야기를 준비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2025년 형 허머 H55 모터홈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겸비한 이 모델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프리미엄 모터홈으로 오프로드 주행과 럭셔리한 캠핑 경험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허머 H55 모터홈은 외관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통적인 허머 특유의 육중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미래적인 요소를 더해 거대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체 길이는 약 11m에 달하며 높이도 3.5m 이상으로 일반적인 모터홈보다 훨씬 크고 웅장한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전면에는 대형 LED 라이트와 크롬 처리된 그릴이 장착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에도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차체 하단부에는 고강도 보호판이 적용되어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엔진 성능 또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허머 H55는 6.6L V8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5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1100Nm에 달하는 토크로 산악 지형이나 험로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서스펜션은 자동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주행 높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트랜스미션은 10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며 연료 효율성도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시킵니다. 최대 6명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내부 공간은 알루미늄과 천연 원목 마감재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통풍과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가죽 시트로 장착되었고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음성인식 기능도 적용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간편하게 내비게이션이나 에어컨 조작이 가능합니다. 거실 공간은 넓은 소파와 벽걸이형 OLED 스마트 TV가 설치되어 있으며 위성 안테나가 탑재되어 다양한 채널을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내에서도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은 풀 사이즈 냉장고와 인덕션 쿡탑, 전자레인지, 오븐 그리고 자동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캠핑 중에도 집에서처럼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은 king size bed와 대형 옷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무드 조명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침실 옆에는 완비된 욕실 공간이 있어 전자동 세면대, 온수 샤워기와 건식 변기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 최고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허머 H55 모터홈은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통해 사용자 편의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차량 내부는 전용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조명, 냉난방, 오디오 전기 시스템 등을 스마트홈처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이 지붕에 설치되어 장시간 주행 중에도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고 친환경적입니다. 최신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과 연계된 인버터가 탑재되어 전자기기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발전기 없이도 에너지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안전 기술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감지, 360도 카메라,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첨단 안전 장비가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험로 탈출 보조 시스템과 자동 브레이크 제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이 멈춰 있을 때는 자동 수평 조절 시스템이 작동하여 항상 안정된 구조를 유지합니다. 허머 H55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진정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완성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 최고급 편의 사양과 스마트 기술이 어우러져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선택 사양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2억 8천만 원에서 시작되며 풀옵션 모델의 경우 4억 원 이상까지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공되는 기능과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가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5년형 허머 H55 모터홈은 오프로드 여행을 즐기는 분들이나 자연 속에서 고급스러운 휴식을 원하는 분들께 매우 적합한 모델입니다. 실용성과 기술 감성 그리고 품격까지 모두 갖춘 이 모터홈은 향후 프리미엄 RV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2025 허머 H55 모터홈에 대한 리뷰와 사양 기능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 영상을 원하신다면 꼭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SA car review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흥미롭고 유익한 자동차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